야, 조선아.
아, 스키 좀 돌릴까?
아,
천혜향 좀 보내줘.
스키 좀 돌려야겠다.
천혜요?
선씨,
그 네가 와.
맛있더라.
레비앙이요.
네가 와서 가져가.
맛있더라.
난 한라봉.
맛있더라.
난 우리 집에 있는데.
야, 조선아, 네 여름방학 때 나 혼자 잠깐 힐링 좀 하러 갔다 올게.
응? 아, 잠깐만. 나 한라봉 좀 먹어야겠다. 기다려.
A few moments later.
음.
나 오늘 좋다. 오늘 국가시대 멸망당해도 행복하다 나는.
오케이, 멸망시켜줄게. 케빈님께 얘기해놓을게.
야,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야, 조선아 괜찮아. 나 멸망당해도 돼.
미친놈아, 내가 안 돼.
한라 봉신 새끼 개같이 멸망.
아씨, 그냥 멸망해, 멸망. 아. 아니, 조선아, 화면 켰다며.
화면이 안 켜져.
이럴 거면 그냥 키지를 마.
왜? <laughs>
야, 김씨,
나 우리 팀인 게 너무 창피해, 너는 진짜로.
어떻게 하지, 이거?
야, 김씨.
넌 뒤지서.
응.
뒤져, 넌.
일회용 백 어디 있는지 아냐?
보조.
야, 뭐하나.
응?
네?
방패도 살 거임?
드디어 그게 열려.
응, 살 거예요.
누구 거 살 거임?
순익님 거.
우리 그 미로 합심작 그거 드디어 열려.
야!
뭐?
넘겨.
뭘 넘겨야.
싫어.
아, 근데 장패는 그냥 편하고 쓰지. 그런 거 애매할 텐데.
팬심에 사는 거지, 팬심에.
응,
응, 팬심에 사는 거지, 그냥.
아이고.
쿠쿠 리타님. 쿠쿠.
아이씨, 안 되겠다.
고조선 순환시대.
아이씨.
어, 존내 맛있겠지?
아, 이거 찾았다, 찾았다. 이건가 보다.
한 입만.
존내 맛있겠지?
팝필터 이제 해외 배송 안 된다고.
아, 근데 진짜 조선아,
자, 고조사님 외국 살지?
어, 아니네.
넌 아니다 진짜.
뭐?
에휴, 아, 진짜 한숨밖에 안 나와.
아이, 귤은 얼려 먹어야지.
에?
어?
아, 그건 좀.
아니, 원래 먹으면 맛있어.
그건 좀.
얼려 먹으면 개맛있어.
아니 맛있는데 까기 존나 힘듦.
어, 나는 그냥
아니, 까기 전에 까고 넣어야지.
아니, 뭘 까가지고 이제 봉지에 넣어서 얼려야지.
난 얼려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.
까고 넣어야지.
맛있긴 맛있는데 그냥 먹는 게 더 맛있어.
맛있다.
근데 요구르트는 얼려 먹어야 돼.
요구르트 이제 뒤에, 얼려가지고
아니, 나 요구르트도 그냥 먹는 게 더 맛있던데.
요거트는
뒤에 그 앞에 있는데 말고 뒤에 이렇게 이빨로 뜯어가지고.
근데 아니야, 앞에 까는 게 개편해. 내가 그거
뭔 소리야.
맛있다.
21년에 그 연구 끝에서 알아냈어 하려나.
<laughs>
그 앞에
연구까지 하는 거야?
21년이지.
딱 깐 다음에 이빨로 살짝 깨물어.
혹시, 혹시,
그럼 틈이 생긴단 말이야. 그거 싹 까면 돼.
어, 개쌉인데 그거 싹 돌려.
어, 맞아. 그거 싹 돌리면 돼.
혹시 한 살 때도 요구르트 드셨나요?
바로 돌려깎기 하면 이제 됨.
어, 당연하지. 그 요구르트랑 나는 깊은 유대감에 이어져 있기 때문에.
요구르트 직접 뜯으셨나요?
뭐라고?
요구르트랑 깊은 유대감이 있다고?
요구르트 직접 뜯으셨나요?
뭐 씨.
어,
바로 유대진 하겠네.
포켓몬이세요?
유대진아 쌉 가능이지.
어우, 차가.
레전드시네요. 짜다고?
유대진 하면 요플레
차갑다고요.
<laughs> 요플레 미쳤냐?
차갑다고, 차갑다고.
아니, 조선아 닥쳐. 우리 대화하고 있잖아. 왜 끼어들어?
맞아.
아,
뭐 하는
영웅도 아닌
이하련이
거야.
새끼가.
물어봤잖아.
그게 뭔데?
아니, 영웅도 아닌 새끼가 왜 끼어드냐고 자꾸.
<laughs> 맞아. 모험가 주제에 고귀한 엘프님에게 그래?
고조선 나이 21세 직업 비정규직.
<laughs>
존나 웃기네.
어, 진짜 이 새끼 같은 놈이 자꾸 대화 끼어들고 있네.
뭐야 이거?
음.
어이?
야, 조선아, 니 학교에서 멸치나 소리 안 듣냐?
듣긴 들었어.
저걸로 멸치 소리 들으면 안 되지.
아니 근데 김씨야.
나는 그런 소리를 들어보고 싶어서.